너희들도 어서 서둘러. 그럼 안녕. 드렁큰 베어에게 소문을 듣게 된 라바 친구들은 서로 맛있는 소시지를 차지하겠다는 욕심을 갖게 되었어요. 여러분, 저기를 보세요. 라바 친구들이 소시지를 차지하기 위해 쟁탈을 벌이고 있네요.
나는 개구리 그린이야. 개굴 개굴. 나는 아주 작은 애벌레들을 좋아하지. 라바들아, 이리로 와. <laughs>
나는 몸짱 달팽이 레인보우라고. 소세지는 내 무지개 등껍질 속에. 어? 아니, 내 등껍질 어디로 간 거야?
야, 나는 레드야. 저리 비켜 옐로우. 소시지는 내 거야.
안녕. 나는 쇠똥구리 브라운이라고 해.
펀치 파워! 나는 괴력의 장수풍뎅이 블랙이야. 소시지 일 인 내놔! 펀치 파워!
조금만 더 낼름 낼름. 나는 옐로우야. 맛있는 소시지를 찾으면 친구들과 함께 사이좋게 나눠 먹어야지. 소시지는 내 거야, 내 거.
세상에서 단 세 개뿐인 소시지를 찾아 떠나게 된 세계 여행. 과연 라바 마을의 평화가 다시 찾아올 수 있을까요? 라바 친구들과 떠나는 세계 여행. 지금 출발합니다.
하루살이야, 너는 하루밖에 살 수 없지만 그래도 나의 영원한 여자친구는 너야.
레드야, 고마워.
첫 번째로 도착한 프랑스 파리에서 하루밖에 살지 못하는 하루살이를 위해 레드가 꽃선물을 준비했네요. 착한 레드가 토마토 옆에 있는 첫 번째 소시지를 찾았어요.
여기야, 여기.
아니야, 여기야, 여기.
아니야, 내 나침반이 맞아. 바로 오른쪽에 있어.
두 번째 소시지를 찾은 옐로우는 이집트에서 거대한 스핑크스로 변신했네요. 그 옆에 미라로 변신해 몸을 땅속에 숨긴 아주 귀여운 친구는 바이올렛이라고 하는데요. 잠시 후 숨겨져 있는 바이올렛의 반전 매력을 보실 수 있답니다. 기대해주세요.
나 지금 떨고 있니? 무서워, 레드.
나도 빠져나갈 수가 없어, 옐로우.
맛있는 음식들이 가득한 중국에서 라바 친구들이 딤섬을 몰래 먹으려다가 위기에 처하고 말았어요.
여기야, 여기. 세 번째 소시지를 찾았다, 찾았어. 얘들아, 어서 이곳을 떠나자.
이렇게 프랑스와 이집트를 거쳐 중국에서 세 개의 소시지 모두 다 찾았어요. 어머, 저기 저 홍차 속에는 꿀벌과 똥파리 블루가 온천을 즐기고 있네요. 라바 마을로 돌아가던 라바 친구들은 슬슬 배가 고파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머라이언 친구가 살고 있는 싱가포르에서 잠시 쉬어가기로 했답니다.
우와, 맛있는 강낭콩이다. 우걱우걱.
어, 이게 뭐지?
우와, 어머, 이게 무슨 일이죠? 강낭콩을 먹은 우리 라바 친구들의 키가 계속 자라나고 있어요. 휴, 다행히 머리는 사자, 몸은 인어인 우리의 친구 머라이언이 마법의 물을 뿜어 도와주고 있네요. 마법의 물을 타고 라바 친구들은 어디로 가게 될까요?
라바 친구들의 고향인 뉴욕에 도착했어요. 미국의 랜드마크인 자유의 여신상이 라바의 여신상으로 변해있네요.
얘들아, 나 멋지지 않니?
와, 옐로우, 넌 너무 무거워. 어서 내려와.
싸우지 말자, 친구들아!
여러분, 바이올렛의 이빨을 좀 보세요. 무시무시하지 않나요? 사실 바이올렛은 자신의 이빨을 보고 무서워 도망가는 친구들을 위해 늘 땅속에 몸을 숨겼다가 친구들이 위험에 처했을 때 무시무시한 이빨을 드러내 라바 친구들을 보호해준다고 해요. 이렇게 세 개의 소시지를 모두 찾은 라바 친구들은 라바 마을로 돌아와 친구들과 모두 함께 모여서 소시지를 맛있게 나눠 먹었다고 해요. 드디어 라바 마을에 평화가 찾아왔네요. 우리 친구들도 라바 친구들처럼 욕심부리지 않고 서로 양보하며 도와주는 착한 친구들이 될 수 있겠죠? 저기 사이좋은 라바 친구들이 인사를 해주네요. 친구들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라바 친구들과 함께한 세계 여행 재미있으셨나요? 음, 달콤한 향기가 나는 걸 보니 딸기 케이크 역으로 거의 다 도착한 것 같아요.